스하! 스토리하우스 최은영 플래너입니다. 오늘은 이천시 고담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일전에 구해줘홈즈에 방영이 된 시네마하우스로 이 차까지 깨끗하게 완판하고요. 이제 삼 차 일곱 세대 다시 오픈을 하게 되었습니다. 이 현장은 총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는데요. 중정이 있는 타입과 그리고 이제 거실과 이 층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는 타입, 이렇게 두 가지 타입으로 되어 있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집은 일 층과 이 층이 오픈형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요. 그리고 햇살도 잘 들어오고 또 화이트와 우드톤의 인테리어로 따뜻하고 포근함이 느껴지는 그런 집입니다. 그리고 방으로 들어가시면 약간의 이제 컬러풀한 벽지를 사용해서 굉장히 산뜻한 그런 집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샘플하우스 기준으로 기본 정보를 말씀드리겠습니다. 대지 면적은 백이십삼 평이고요. 대지 알땅이 백십사 평입니다. 건물 면적은 이제 사십 평으로 총 두 개 층을 사용하는 철근 콘크리트 주택입니다. 분양가는 이제 철근 콘크리트 주택임에도 오억이 넘지 않아요. 이제 마지막 가격이지 않을까 싶습니다. 사억 구천에 이제 분양을 하고 있으니까 이제 가격 면에서도 사억대를 찾는, 그리고 철근 콘크리트를 찾는 분들에게는 나오셔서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기반 시설로는 엘피지 벌크, 상하수도, 오폐수 직관을 사용하고요. 이어서 주변 인프라 말씀드리겠습니다. 현장에서 도보 오 분 거리에 버스 정류장이 있고요. 초중 고등학교는 한 차량 십 분이면 통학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이닉스로 출퇴근하시는 분들은 차량으로 한 칠 분 거리에 위치해 있기 때문에 그래도 출퇴근하기에도 편리한 그런 전원주택 단지고요. 이마트와 그리고 롯데마트, 이천역, 이천 시내 같은 경우는 한 차량으로 십 분에서 십오 분이면 이용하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차를 이용하셔서 서울과 뭐 타 지역으로 이동하시는 분들은 영동고속도로가 십 분이면 진입하실 수가 있기 때문에 어, 멀리 이동을 하시는 분들에게도 굉장히 수월한 그런 현장입니다. 그럼 영상을 보시고 혹시라도 내가 찾던 집이다 생각하시는 분들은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릴 거고요. 현재 이천에서는 삼억 후반대부터 팔억 초반대까지의 다양한 매물들이 있습니다. 찾고 계시는 분양가 말씀해 주시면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고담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은 어떻게 되어 있는지 지금 바로 보러 가실게요. 고고! 오늘 보실 전원주택 단지 앞으로 나왔고요. 단지 진입로는 이제 팔 미터와 그리고 우리 집으로 들어가는 길은 이제 오 미터로 되어 있고 다 아스콘 작업이 완료가 되어 있어서 굉장히 쾌적하게 되어 있는 그런 도로 모습이고요. 조금만 더 들어오시면 보시는 것처럼 지금 건축 중인 세대와 그리고 이제 바로 입주가 가능한 세대가 이렇게 있습니다. 지금 이 세대 같은 경우는 중정 타입이기 때문에 한 공사가 한 팔월 말이면 이제 마무리가 된다고 하니까 팔월 이후에 입주하신 분들은 나오셔서 이 집도 보시는 거를 추천해 드리겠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타입은 이제 안쪽에 있는 요 타입인데요. 안에 들어가서 이제 주차장부터 해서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이제 샘플하우스 앞으로 나와 있고요. 주차 같은 경우는 이렇게 나란히 차량 지상 주차로 두 대를 하실 수가 있으시고요. 한 대가 더 있으시다고 하면 요 앞으로까지 해서 총 세 대까지 어, 주차를 하실 수 있는 그런 주차장이고요. 들어오시면 이렇게 대문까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대문 같은 경우는 추후에 입주하시면 요 부분은 다시 수리를 해드린다고 하니까 참고하시면 좋으실 것 같습니다. 이렇게 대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면 디딤석과 그리고 잔디로 마감이 되어 있는 이제 마당 공간이 나오는데요. 이 마당 주변으로는 방부목 데크가 다 마감이 되어 있고요. 그리고 잔디가 되게 깔끔하게 다 잘 조성이 되어 있어요. 그리고 넓은 마당 공간으로 반려견과 그리고 어린 아이도 마음껏 뛰어놀 수 있는 그런 잔디를 가지고 있고, 바로 제 좌측으로는 이렇게 넓은 수도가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주변으로는 이렇게 소나무와 측백나무, 기본 조경수 다 심어져 있고요. 뭐 텃밭이 필요하신 분들은 마당이 넓으니까 좀 더 잔디를 걷어내서 텃밭 공간으로 어, 사용하셔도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오늘 보여드릴 샘플하우스의 외관 같은 경우는 지금 아이보리 컬러는 스타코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이쪽이 이제 거실이거든요. 거실 앞에 이제 외관 같은 경우는 현무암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지붕은 징크로 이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거실 앞쪽에 있는 데크 같은 경우는 지금 콘크리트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추후에 여기 이제 현무암 석재로 다 마무리를 해드릴 예정이고요. 거실과 이제 이동이 쉽기 때문에 이 공간의 활용도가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테이블 놓고 사용하시고 그리고 어닝을 치시면 더 좋은 공간으로 사용하실 수가 있으실 것 같습니다. 위쪽으로 조명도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제 현관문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제 기본 방화문으로 되어 있는데 추후에는 좀 더 좋은 성능이 좋은 이제 현관문으로 교체가 될 예정이고요. 이렇게 현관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전실 공간 같은 경우는 사이즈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화이트 톤의 비앙코 패턴이 들어가 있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제 우측으로는 총 네 칸의 키 큰 신발장 화이트 톤과 골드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깔끔하고 밑으로 띄움 시공이 높게 마련이 되어 있고요. 좌측으로 보시면 이쪽으로 이제 일괄소등 스위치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중문 같은 경우는 이렇게 네이비 톤으로 해가지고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습니다. 깔끔한 삼연동 슬라이딩 중문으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은 안으로 들어가서 이제 일 층 구조부터 보여드리겠습니다. 중문을 열고 들어오시면 일 층 구조는 방 하나와 욕실 그리고 창고가 있고요. 제 좌측으로는 거실과 주방, 다용도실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먼저 거실 공간 보여드리겠습니다.
거실 같은 경우는 사이즈 어, 넉넉하게 잘 나와 있고요. 바닥 같은 경우는 전실 공간과 똑같이 이제 비앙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습니다. 창문을 보시면 굉장히 통, 큰 통창으로 시공이 되어 있어서 개방감이 굉장히 좋고요. 창호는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설치가 되어 있고, 거실창 기준으로 이제 향 같은 경우는 남동향으로 되어 있습니다. 지금 날씨가 흐려서 햇빛이 잘 안 들어와요. 근데 오전에 햇살이 굉장히 잘 들어오는 그런 거실 공간을 가지고 있고, 제가 앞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여기 같은 경우는 일 층과 이 층이 이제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층고는 한 육 미터 정도 되고요. 굉장히 개방감이 좋은 그런 공간으로 위쪽으로 보시면 실링팬과 그리고 매립등이 깔끔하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아트 월 같은 경우는 바닥과 이제 통일감 있게 비앙코 포세린 타일로 마감이 되어 있고요. 위쪽으로 조명도 예쁘게 설치가 되어 있고 월 패드와 온도 조절기 그리고 스위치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제 주방을 보러 가실 건데 주방 보러 가시기 전에 소파를 배치를 한다면 이 공간으로 사 인 소파 충분히 배치 가능하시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이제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이 설치가 되어 시공이 되어 있어서 굉장히 이 공간마저도 개방감이 좋습니다. 거실 공간에서 나오시게 되면 바로 옆으로 이제 주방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여기 가벽이 있기 때문에 이제 분리형 구조라고 보시면 되실 것 같습니다. 구조 같은 경우는 십일자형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요 아일랜드 식탁이 조금은 높아요. 그래서 바의자나 아니면 스툴 같은 거 놓고 사 인 충분히 식사 가능하시고요. 안쪽으로는 백조 제품의 싱크볼이 굉장히 넓게 설치가 되어 있고 또 거실을 바라볼 수 있어서 이제 대면식 구조로 생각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환기창 들어가 있고요. 제 바로 뒤쪽으로는 에스케이 매직의 이 구 하이라이트와 그리고 일 구 인덕션이 들어가 있는 전기 쿡탑이 들어가 있고요. 하츠 제품의 메인 후드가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요 조리 공간이 널찍하게 되어 있어서 요리하실 때 편리하실 것 같고 이쪽에도 환기창이 있어서 뭐 냄새 걱정은 없으실 것 같고요. 위쪽으로 보시면 여기 밥솥 자리 마련이 되어 있고요. 전자레인지 자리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화이트와 우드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약간 따뜻한 느낌을 주는 그런 주방 공간인 것 같고요. 양문형 냉장고 자리도 박스로 마련이 되어 있고 위쪽으로 이렇게 수납장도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다용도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문은 이렇게 망입유리가 들어가 있는 슬라이딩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들어오시면 다용도실 공간은 정사각형으로 나와 있습니다. 안쪽으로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세우셔도 되시고요. 수직으로 타워형으로 설치를 하신다고 하시면 이쪽 공간에 냉장고 하나는 더 설치를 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여기 보시면 전기 콘센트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추가 냉장고 충분히 설치 가능하시고 뒤쪽으로 나가는 이제 터닝 도어가 설치가 되어 있는데 여기는 마당이 그렇게 크지는 않아요. 약간의 이제 작은 콘크리트로 마감된 공간이 나와 있고, 이 뒤쪽으로 보시면 이제 벌크통이 있습니다. 그리고 또 넓은 공간이 있기 때문에 여기에 이동식 창고 하나 설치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습니다. 다용도실 공간까지 보셨고요. 이제 제 뒤쪽에 있는 창고 공간과 방 그리고 욕실 공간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기는 이제 계단 밑에 창고 공간이고요. 창고 자체가 사이즈가 널찍하게 나와가지고 뭐 잔짐, 뭐 청소기 등 다양한 물건 보관하실 수가 있으시고, 여기는 이제 이 층으로 올라가는 계단이고, 이제 일 층에 방 하나 있는 거 요거 보여드릴게요. 이 현장은 총 세 개의 방을 사용하실 수가 있고요. 여기가 이제 일 층에 있는 방이라고 보시면 되시고, 바닥 같은 경우는 이제 강마루로 되어 있고요. 벽지 같은 경우는 약간 아이보리 톤과 이렇게 그린 톤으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산뜻한 그런 느낌을 주는 그런 방입니다. 창문 케이씨씨 이중 창호로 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이 공간에는 이제 드레스룸과 어, 욕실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는데, 먼저 드레스룸 공간 보여드릴게요. 드레스룸 공간은 사이즈는 이제 보통 사이즈고 시스템장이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어서 뭐 계절옷 보관하시기에 좋으실 것 같고, 이쪽으로 픽스창과 환기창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이제 욕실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욕실 사이즈 잘 나왔어요. 안쪽으로 파티션 설치가 되어 있고요. 샤워 헤드 그리고 코너 선반, 환기창까지 들어가 있습니다. 약간의 이제 단차가 있는데 올라오시면 이쪽으로는 세면대와 양변기, 수납장, 거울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 안방도 위쪽으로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각방 온도 조절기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이렇게 해서 일 층 구조 다 보셨고요. 이 층으로 이제 올라가 보실 건데, 이 층 계단 같은 경우는 이제 집성목으로 깔끔하게 마무리가 되어 있고요. 이쪽으로 눌러보시면 이 스위치가 있으니까 올라가실 때 이 스위치 누르셔가지고 조명 켜시고 그러고 올라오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중간 부분에는 이렇게 픽스창과 환기창이 있어서 채광, 개방감 살려주셨고요. 이 높이가 완만해서 어르신들도 굉장히 편리하게 오르락 내리락 하실 수 있는 그런 계단실 공간입니다. 이 층 구조 같은 경우는 복도식으로 되어 있고요. 제 우측으로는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고 좌측으로 욕실과 그리고 방 두 개가 있습니다. 먼저 안쪽에 있는 방을 먼저 보여드릴게요.
여기가 이제 이 층의 첫 번째 방이고요. 바닥 역시 강마루고 벽지 같은 경우는 이제 민트 컬러의 벽지를 사용하셔서 자녀분들, 남자분 아이가 있으시면은 이 방을 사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환기창 역시 들어가 있고요. 그리고 퀸사이즈 침대까지 충분히 설치 가능하고 책상까지도 들어올 수 있는 그런 방 크기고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바로 옆쪽으로는 두 번째 방이 마련이 되어 있고요. 여기 방은 굉장히 화사하네요. 벽지 같은 경우를 이제 보라색으로 하셔가지고 그런지 굉장히 화사한 그런 방이라서 공주님들 있으시면은 사용하시면 굉장히 좋을 것 같습니다. 창문 역시 케이씨씨 이중창으로 들어가 있고요. 이쪽으로 보시면 천장에 시스템 에어컨 들어가 있습니다. 이렇게 방을 나오시면 욕실 공간이 나오는데 블링블링한 핑크톤으로 하셔가지고 역시 욕실 공간 자체도 굉장히 화사해요. 역시 단차가 있고요. 안쪽으로 샤워할 수 있는 샤워헤드 마련이 되어 있고 코너 선반으로 되어 있고 전체적으로 이렇게 골드톤으로 들어가서 그런지 굉장히 따뜻하면서도 좀 더 고급스러운 그런 욕실 공간인 것 같고요. 거울과 수납장, 세면대, 그리고 젠다이 선반, 양변기 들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으로 환기창이 있어서 쾌적하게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이 층 공용욕실인 것 같습니다. 여기 이제 마지막 공간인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요. 아까 일 층에서 보셨듯이 여기는 이제 일, 이 층이 오픈형 구조로 되어 있어서 굉장히 개방감이 좋고 앞쪽으로 세 개의 픽스창이 있어가지고 좀 더 개방감을 더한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복도 넓이가 한 일 미터가 넘어서 굉장히 이동하시기에 편하시고 이렇게 선반이 있으니까 예쁜 인테리어 소품 같은 거 보관하시면 이 공간이 좀 더 예쁜 공간이 될 것 같고요. 마지막으로 이제 테라스 공간을 보여드릴 건데 문은 이렇게 터닝 도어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나오시면 이렇게 직사각형으로 해가지고 테라스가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테라스 공간 자체가 널찍하게 나와 있어서 활용도가 정말 좋을 것 같아요. 이 공간에 뭐 테이블, 뭐 파라솔 하나 설치를 하셔가지고 사용하시면 참 좋을 것 같고요. 이렇게 주변으로 보시면 작은 숲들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논밭이 있어서 이게 시끌벅적한 그런 동네가 아닌 이제 한적하게 살 수 있는 그런 마을이고요. 지금 들리실지는 모르시겠지만 산새 소리가 막 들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느 정도의 이제 힐링은 할 수 있다, 그런 전원주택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이렇게 해서 고담동에 위치한 전원주택을 다 보셨는데 어떠셨나요? 요즘에 이제 자재값이 많이 올라서 이제 철근 콘크리트 주택 같은 경우는 오억 중후반대, 뭐 육억대 이상으로 보셔야 되는데 지금 마지막 사억대 철근 콘크리트 주택이니까 평소에 가성비 좋은 철근 콘크리트와 그리고 한적하면서도 그리고 인프라를 누릴 수 있는 집을 찾고 계셨던 분들이라면 상단에 있는 연락처로 연락을 주세요. 그럼 제가 직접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그럼 오늘도 끝까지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요즘 날씨가 많이 덥습니다. 그러니까 더위 조심하시고요. 다음 영상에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